네, 앞에 영상 그리고 3시간 정도 옆 동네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뭐 날짜 얘기하면 24년 11월 25일 월요일이고요. 시간은 지금 10시 22분입니다. 22시 22분 되겠네요. 그러니까 막 그 사당 그쪽을 지나가는데 오늘은 그냥 기도만 하면서 그냥 지나가라고 하시는데 그게 이유가 그게 있었던 건지 원래 그게 없는데 사람 어떤 차 한 대가 SUV 한 대가 주차를 하고 남녀가 중년의 남녀가 거기서 좀 쎄한데 왜 거기서 그러고 있는 건지 뭐 애정행각을 지금 하는 건 아니고요. 좀 약간 심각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굳이 거기서 그런 음침한 곳에서, 그래서 오늘은 어차피 뭐 그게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그냥 가라고 딱 하셨는데 딱 보니까 제가 또 거기서 뭘 할 수 없게끔 주차를 거기다 해놓고 둘이 그러고 있습니다. 남녀가. 그 구간을 지금 막 지나왔어요. 하나님의 언어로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느낌은 좋지 않죠. 계속 그 특유의 그 영적 지금도 따라오는데 지금도 따라옵니다. 왜 우리 얘기하냐고, 얘기하지 말라고. 야, 니네가 얘기 하지 말란다고 내가 안 하냐? 하나님 시키시면 하는 건데 이 영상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주셨기 때문에 바로 지금 켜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겁니다. 기도하고 하겠습니다. 주님, 당신께 순종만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저는 할 수 없고 저는 다 모릅니다. 그죠? 그냥 순종하고 믿음으로 증거할 뿐입니다. 오로지 시키시면 그 행동으로 합당하다면 주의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 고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도서관에서 1시간 정도 그 여기 지금 시에서 시 도서관 측에서 중앙도서관 측에서 설문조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제가 동네에 저희 동네 문제 있는 도서관 거기는 그냥 그런 거 잘 안 됐어요. 근데 여기는 뭐 큰 글씨 작은 글씨 해가지고 A4 용지 복사해서 그 용지로 이렇게 설문조사 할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제가 거기에 제 번호, 전화번호까지 남기면서 글도 좀 쓰고, 모나미 펜이 너무 안 나와. <laughs> 모나미 펜이 너무 안 나와서 글씨가 좀 그런 사람들 알아보게끔 최대한 노력해서 써긴 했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글로만 할 수는 없으니까 좀 책임자급이 전화를 좀 달라고, 책임자급이라고는 안 했는데 책임자급이 좀 직급자가 좀 직급이 있는 사람이 전화가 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사람들 안 바뀌지. 그 사람들 절대 안 바뀝니다.
저도 좀 세게 할 수 있어요. 세게 할 수 있는데 아, 모르겠어요. 지금 일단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주셨기 때문에 오늘 계속 여기 눈 거기 가서도 막 떨렸거든요. 눈이 계속 눈밑이 계속 파르르 파르르 거려요. 영이 안 좋은 거거든요. 어? 그 여기 동네 옆 동네 도서관은 일 잘하십니다. 제가 도서관 좋아해서 서점도 서점이지만 어디 갈 때마다 도서관이 보이면 무조건 잠깐이라도 들려서, 응? 그렇게 합니다. 근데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규모가 똑같아요. 사실상 같은 규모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고. 응? 설문조사 같은 것도 거기는 형식적으로 그냥 포스터 같은 것만 붙여놓지 여기는 복사 큰 글씨 작은 글씨 해놔가지고 아주 디테일하고 섬세합니다. 이렇게까지 바라지는 않아. 그냥 난 여기에 반의 반만이라도 제대로 일했으면 좋겠는 거야. 그냥 놀고 먹는 거라니까. 놀고 먹는 거야. 아무도 못 건드리게 하는 거야. 자기네들만의 벽을 치고 섬을 만들어서 성을 쌓는 거예요. 아무도 못 건드리게. 그냥 와가지고 밥만 축내고 오늘 뭐 먹지? 한치의 오차가 없이 그들을 욕하는 게 아니라 딱 하는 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눈에 가시 같겠어요. 아, 우리 편하게 일해야 되는데 저 새끼가 자꾸만 우리 건드리네. 그러니까 저를 블랙리스트, black consumer처럼 해놓고 직원들 돌려가면서 감정질이나 하고 수준이 낮아가지고 대꾸를 안 해주는 것 뿐입니다. 근데 내가 대꾸를 안 한다고 날 바보로 하나 봐. 어? 그래서 일단 설문지에 쓰긴 했는데 원래는 더 좀 예를 들면 권력 기술을 좀 써야 돼요. 권력 기술을 써서 좀 하이 포지션에서 먼저 이렇게 튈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그냥 주께서는 좀 더 모르겠어요. 겸손히 하라고 한 건지 이거를 더 주셔서 1시간 동안 열심히 썼습니다. <clears throat> 열심히 쓰고 그게 A4 종이다 보니까 제가 좀 증거 남길 수 있게 사진 정도로만 5장 정도, 5장을 쓴 건 아니고 그 설문 종이 자체가 5장이라서 거기 중간중간에 참고할 만한 글들을 좀 쓰고 거기가 디테일하게 쓰지는 않았어요. 디테일하게 쓰진 못하고 그러니까 전화번호 남겨서 좀 이렇게 전화해달라 궁금하시면. 그렇다고 해서 제가 다 얘기할 건 아니고 증거들도 갖고 있고 하니까 지금은 여기서 끝나는데 그냥 윗선에서 알아서 제재 조치나 어떤 경고 조치 같은 것들 해 주셨으면 좋겠다까지만 하려고 전화가 만약 오면. 근데 뭐 얘네들이 적극적으로 아, 무슨 일이 도대체 있으셨냐 이렇게 하면은 뭐 짧게는 지난 1년인데 이걸 다 나눌 수는 없고 그냥 굵직굵직한 것만 스토리텔링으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기들이 긁혀서 지금까지도 계속 자위를 하고 있다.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잘 얘기하면 근데 결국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거니까 그거는 제가 그냥 맡겨드리고 하게 될 것 같아요. 아무튼 3시간 중에 여기 올 때 2시간 걸린다고 했잖아요. 2시간 걸려요. 응?
3시간 중에 또 귀한 1시간을 썼어요. 어? 귀해요, 여러분. 제가 이거 공부하는 거 이제는 <laughs> 이 운동만 하던 놈이 공부하는 게 참 즐겁거든요. 도서관은 그래서 소중해요. 근데 그 사람들도 알 거예요. 제가 도서관을 좀 소중하게 생각하고 애정한다는 걸 알 거예요. 애정이 있으니까 저 같은 사람이 좀 자기네들 입장에서 유별나게 그러는 것처럼 그러겠지. 근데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는 상관없어요. 저 여기서 가잖아요. 이제 떠나잖아요. 근데 이상한 동네에 중학생 중에서도 좀 이렇게 불량 학생들이 와가지고 게임이나 하고 게임 얘기나 하고 막 떠들고 열람실에서도 거기는 3층 종합자료실이 열람실 개념이라서, 응? 공간 활용도 참 못 해놨어요. 되게 애매하게 해놨다니까. 2층이 북카페래. 근데 열람실이 조그맣게 하나가 있어요. 붙어 있어서 떠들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coughs> 전화통화는 어디서 하라는 건지. 그래서 3층 자료실이, 종합자료실이 열람실 개념이라고 제가 직원한테 확인을 받았어요. 여기는 조금 특수해서 그렇게 쓴다. 그러면 어느 정도 정숙도 관리라든지 통화 같은 것도 어디서 조금 특정 장소에서 해라. 여기 도서관은 정말 잘 돼 있어요. 제가 뭐 정독도서관, 뭐 전통성 있는 도서관부터 동네 작은 어디 뭐 인천에 있는 거, 서울에 있는 거 다 웬만하면 가보려고 해서 여러 군데를 가보잖아. 그런데 중에서도 상급이야, 상급 관리가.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까지 바라지도 않아. 이렇게까지 바라지도 않는데 기본적인 거는 해야지. 자기 방어들이나 하고 있고 자기 합리화나, 아예 자기 방어나 합리화도 안 돼. 핑계나 변명도 아니고 그냥 자위를 하고 있어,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이게 나는 떠나간다고 해도 깝깝한 거지. 어른들이 없어요. 어른들이. 애들이나 점령하고 있지. 내가 말했잖아. 겨울에는 따숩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그러니까 와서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는 건지 게임 얘기는 하고 있고 자기들이 관리를 안 해주니까 전 정말 이런 데서 화가 나요. 너무 해야 될 일들을 제대로 안 하기 때문에 이게 세금이 뭐 내가 뭐 세금을 얼마나 쓰니까 니네들이 이렇게 해라 이런 갑질 따위가 아니라 이게 헛돈들이 이렇게 월급도 나가고 저 사람들한테 월급 내가 사장이면 주기 싫을 것 같아. 근데 공무원 체계가 그렇게 돌아가는 건 아니고 철밥통 느낌으로 돌아가니까 참 아쉽죠. 모든 공무원들이 그렇게 한다는 건 당연히 아니야. 그 얘기에 긁히시는 분들은 반성하세요. 이 얘기에 긁히시는 분들은. 예컨대 책도 내고 유튜브도 하고 있는 충주시 공무원인가요? 그 사람은 또 진급도 빠르게 되지 않았나요?
비교질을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공무원이 한둘일 것 같아요? 여러분, 미디어에나 이렇게 인플루언서가 되지만 않았을 뿐이지 얼마나 자기 몫을 열심히 하시는 공무원들이 있을 텐데 이렇게 땡보직이다 해놓고, 음? 군대로 치면 땡보직이다 자기들끼리 만들어 놓고 아무도 못 건드리게. 음? 아, 내가 바보라서 가만히 있냐고 나는. 어? 그리고 자기들이 증거를 자꾸 만들어 놔요. 증거를. 자꾸 실수를 해요. 어? 다 사진 찍어놨어. 이거 사진 찍어놓고 음성 녹음해놓고 다 해놨다니까. 나중에 빼박이야. 자기네들 할 말 없단 말이야. 그때 가서 저한테 사과하는 척 하겠죠. 저희가 미안해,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말도, 저는 지난주에도 저 일부러 보라고 아직 5분 전인데 택시 close 5분 전인데 일부러 불 앞으로 내 앞에서 딱 끄면서 아줌마, 어? 계약직 아줌마, 그 문제 있는 아주머니, 응? 저한테 막 사과하는데 난 듣기도 싫어가지고 나한테 사과하지 말라고. 듣기도 싫어. 사과가 중요한 게 아니고 행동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 모든 인간은 저부터 똑같아요. 어? 사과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거는 또 자위하겠다는 거야. 그 수준에서는. 미안한데 수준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 수준에서는 또 자위 반복하겠다는 거야. 차라리 나한테 대꾸를 하면서 뭐 반항하듯이 따지듯이 묻는 게 더 나아. 그렇게 해야 서로 얘기나 하지. 논리적으로 풀고, 확실하게 인식시켜드리고 뭐가 잘못된 거다. 아이, 글로 충분히 썼어. 그 정도면은 예의 있게 알아듣게 썼는데 못 알아듣잖아. 다들 지들끼리 자위하잖아. 저 새끼 black consumer다 이러고 있잖아. 여러분, 이거 제가 저분들을 뭐라고 하고 싶은 마음이 1도 없어요. 근데 이게 우리예요. 이게 저고. 응? 어떻게 이렇게 어리석고 무지할 수가 있냐고. 무지하면 배워야 되는데 앞에서나 수그리고 죄송합니다 하는데 뒤에서는 칼 꽂고 있고 이거를 반복하고 있단 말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그 도서관만 그러는 게 아니라 그런 게 너무 아쉬워요. 여러분, 저는 하나님 안에서 이 과정들을 실천하고 믿음으로 행하지 않고서 이렇게 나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하나님께 어떤 의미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미안한데 그 짓거리는 안 합니다. 제가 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든 가르치든 하는 거예요. 응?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아십니까?
이 자위질을 반복한다는 게 왜 안타깝냐면 살아도 죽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육신의 삶은 죽음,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근데 살아도 죽음이라고. 육신이 사는 거 아무 의미 없다고. 심지어 육신의 죽음도 아무 의미 없어요. 초월하세요, 제발. <laughs> 그게 한 번에 안 되면 물론 단계가 있긴 하지만 제가 이제 말로 이렇게 하는 거지. 응? 여러분 <coughs> 정말 치명적이에요. 그렇게 살면 뭐해. 물론 다 모든 삶은 존중받아야 되는 게 맞고 저 역시도 존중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성숙한 인간과 사회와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혼으로 거듭나자고. 그렇게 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도 없어요. 응? 어느 정도 이성도 받쳐줘야 하나님을 알아요. 물론 하나님은 제가 늘 말하지만 이 이성의 영역을 초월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영으로 하시는 게 맞는데, 여러분 계속 이런 말도 안 되는 나라에 지도자뿐만 아니라 이런 사회 시스템 모두 경제 뭐 이런 모든 거 문화 시스템부터 다 이렇게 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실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저에게 명령하신 일입니다. 이게 저 따위가 그냥 운동선수나 했고 운동 코치나 트레이너나 했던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다시 만나서 하나님이 시키신 공부 가운데 하나님이 시키신 공부라고 해도 정말 세계적인 석학에 비해서는 진짜 뭐 말도 안 되겠죠. 근데 저는 자신이 있어요. 그 사람들보다. 자신이 있어요. 자신이 있어요. 왜? 하나님이 다 하시는 이곳은 하나님의 세계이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으로 내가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로 내가 그 자체로 하기 때문에 내가 없기 때문에 그가 다 하심으로. 그래서 저 자신이 있어요. 그게 제 자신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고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외치면서 확증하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확신하고 있잖아요. 확신하고 있잖아요. 왜? 믿음이기 때문에. 지금도 다 하나하나씩 종수야 이거야 이거야 저거야. 제가 순종 안 하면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시지 않아요. 근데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계속 확신이 있는 거예요. 확증이 되는 거고. 말도 안 돼요. 당연하지. 인간의 이성 따위로 이걸 어떻게 이해해. 그리고 그 이성도 막 누구랑 논쟁을 하겠다 이게 아니라 자신이 있다고. 웬만한 세계적인 석학보다 자신이 있다고. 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오늘도 이렇게 공부하게 하셨으면 공부하게 하시고 공부는 죽을 때까지 하는 거고 공부를 했다고 해서 자신이 있는 게 아니라 그분이 오직 그분으로 하시기 때문에 자신이 있는 거라고. 응? 달라져야지. 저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막 꼰대꼰대 이러고 막 이러잖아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 니네가 더 심각해. 어? 내가 니네들이 미워서 이렇게 얘기해? 아니야. 니네들이 더 심각하다니까.
그분들은 뭘 모를 때 열심히라도 살았는데 너희들은 다 그런 건 아니지. 다 그런 건 아닌데 사기나 치고 있고, 어? 니네가 있기 전에 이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지금까지 있는 건데 그걸 깡그리 다 무시하려고 하고 우습게 보고 그런 교만한 마음이 벌써 끝이에요. 신호등 한번 건널게요. 그런 교만한 마음이 끝이다. 신호등 좀 또 건너고. 그게 더 치명적이라니까. 응? 서로 서로 지금은 세대가 더 나눠지잖아. 디테일하게. 너무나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더 존중하고 서로가 서로가 배우고 공감하고 품을 땐 품고 감싸주고 서로 으쌰으쌰 해야 된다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게 너희가 우리 하나님 안에서 다 평안하고 화평하고, 응? 사이좋게 지내라 이거 아니야? 어른들도 하다가 지치니까 에라이 씨, 같이 이기적으로 놀자 이 새끼들, 아주 버릇없는 새끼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른들 편 들어주는 게 아니고 어른들이면 또 끝까지 어른들 해야지. 그래야 또 그러면은 우리 또 여기 다음 세대들이 똑똑해요. 똑똑해서 알아서 또 겸손하게 돼요. 재밌어요, 그 현상이. 제가 직접 겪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보다 좀 어린 친구들 다음 세대들한테 제가 먼저 낮춰 들어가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대우해 주고요. 응? 어른 세대들에게도 다 그 기성세대들에게도 낮추면 그들이 알아서 다 챙겨주려고 해요. 물론 제가 아무나한테나 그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어? 딱 이제 사탄이 쓰였거나 답이 없거나 이제 이럴 때는 저도 처음부터 그렇게 하지는 않죠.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셨으니까 기본적으로는 섬기려고 하는 건 맞고. 응? 머리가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응? 머리가 뭐 <coughs> 가야죠. 믿음이 있습니다. 응? 오늘 도서관에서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물론 나이는 20대 초반쯤이나 됐을까? 어떤 이제 어린 친구가 여성인데 벌레가 있었다고 벌레 좀 잡아달라고. 아이, 그걸 나한테 그래. 여기 직원분한테 해야지. 근데 제가 보였나 보죠. 제가 보였나 보죠.
근데 이제 앞에 눈치는 착각하는 게 아니라 좀 뭔가 나이 차이는 저랑 나거든요. 뭔가 막 이렇게 근처에서 좀 이렇게 <laughs> 표현하면 알짱대는 느낌도 있고, 그죠? 어? 그래서 아, 그거 나한테 조금 사실 좀 예민하게 반응했어. 아이, 그거 나한테 그래. 물론 이렇게 말하진 않았지만 제가 뭐 집중하고 있어서 그때는 설문지 막 작성하고 마무리할 때였어요. 근데 또 마무리할 때 해가지고 마무리할 때라서 잡아줬죠. 뭐 이렇게 거미 같은 건데 좀 특이한 색깔의 거미였어. 그래서 그냥 제가 가지고 있던 휴지로 하고 이제 그냥 눈웃음 한번 딱 쳐주고 그냥 열심히 하라고 하면서, 여기 잘 사람이 없는데 뒤에 사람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느낌이 이상해가지고 좀 쳐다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 그렇게 했더니 제가 최근에 이제 좀 이 여성을 조심해야 되는 때잖아요, 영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좀 신경이 좀 쓰이는 거야. 그래서 기도하면서 또 공부 집중하고 잘했어요. 또 마지막에 갈 때 또 한번 주변에서 좀 서성이더라고요. 착각하는 게 아니고, 착각해서 내가 뭐해 그거를. 저는 그거를 하나님의 시험과 사탄의 장난질로도 봤다. 재밌는 에피소드로 또 말랑말랑한 얘기 해야 하면 또 재밌잖아. 응? 이런 걸로 자랑해서 뭐합니까? 그런 일도 시험이 있었다. 그래서 아, 지금이군요 하고 기도하고 잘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 뭔가 좀 이렇게 여기 카페들이 많아요. 여기 항상 이렇게 걸어가던데 이렇게 그랬다. 그래서 오늘 도서관에서 공부는 한 2시간 정도 한 것 같고, 2시간 좀 안 된 것 같아요. 좀 일기도 쓰고 글도 쓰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한번 나와서 철봉에 가서 풀업 좀 하고 딥스 좀 하고 운동 잠깐 했거든요. 핑계 대는 게 아니고 몸이 확실히 지난주 토요일에도 오르막 인터벌 트레이닝이 제가 하는 훈련 중에 가장 좀 하드하거든요. 난이도가 높아요. 핑계 없이 했는데 기록이 좀 많이 뒤처지긴 했죠. 그래도 핑계 없이 잘 했습니다. 믿음으로 이미 나왔기 때문에. 수행 능력이 잘 안 나오더라고. 풀업이랑 그다음에 딥스랑 이런 것들 좀 했는데 수행 능력이 좀 잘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뒤에서 남자가 좀 따라와가지고 좀 경계 좀 하고 가고 있어요. 여기 사람이 너무 없어서. 좀 저런데 갑자기 생뚱맞게 저런 남자가 있는 것도 좀 그렇거든요. 그리고 봐봐, 나는 남자니까 괜찮지. 그 사람이 흉기를 들고 있어도 나는 이길 자신은 있으니까. 근데 여자였어 봐봐. 여자가 산책하고 이랬어 봐봐. 여기 원래 산책하는 곳인데 지금 날씨도 그렇고 사람 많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한강공원처럼 사람 많은 것도 아니고 시간도 시간이고 지금 거의 이제 23시 돼가고 있잖아. 22시 45분 정도 됐는데 조금 밝은 데로 가야겠어. 밝은 데로 좀 일부러 가면서 경계 좀 해야겠어요. 콧물이 너무 나오네. 믿음으로. 아무튼 잘 다녀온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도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기도하면서 좀 가고, 날씨 이렇게 생각보다 안 춥네요. 아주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님과 함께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주님 이렇게 당신의 예배 그리고 영상 마무리했습니다. 주님께서 다 하시고 늘 그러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똑같습니다. 제가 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께만 영광을, 그것을 합당하다면 주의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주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